할렐루야! 홍정식 목사입니다. 나라를 다시 하나님께로. 이번 인텐시브 코스에 체 안 목사님께서 오셔서 나라를 다시 하나님께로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눕니다. 많은 그 목사님들이 와서 가르쳤지만 이번 체 안 목사님이 가르치는 이 나라를 다시 하나님께로, 이거는 지금 이 시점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그 어려움을 겪으면서 우리 체 안 목사님이 예배의 자유를 위해서 투쟁하면서 그것을 성취했던 그분이 오셔서 이번에 나라를 다시 하나님께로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은 나라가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오려고 하면 부흥이 일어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상황에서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앞에 다시 돌아오기가 어렵습니다. 이 팬데믹 가운데서 인간의 절망을 느끼고, 그리고 이 정치적인 그런 억압 속에서 아무리 자기들이 기도를 해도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 때문에 고민 고민했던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주여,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이 나라를 다시 하나님께 돌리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이 있는 이 시대에 바로 우리 체 안 목사님이 나라를 다시 하나님께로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미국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일을 해왔고, 또 이번에 와서 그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할 때 우리나라에도 다시 하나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쏟아붓고 그리고 건국 정신으로 돌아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이번 기회에 있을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말씀을 전하십니다. 처음으로 오픈합니다. 그런데 사람 숫자는 저희들이 많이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한 이십여 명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서둘러서 학생으로 등록하셔서 나라를 다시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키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그때 뵙겠습니다.